이 정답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을 에이비를 접는 선으로 접었더니 점 P가 이, 영에서 X축에 접하였다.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했죠. 자, 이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주면 되냐면, 자, 이 접었을 때 생기는 이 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를 갖는 또 다른 원을 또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근데 지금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접었기 때문에 똑같잖아. 같은 모양의 활구를 갖고 있으면 이 원은 모양이 똑같다라는 거. 이 원은 모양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아. 얘 반지름이 사잖아? 얘도 반지름이 사다라는 거야. 반지름이 사. 반지름이 사면서 이 점 이, 영을 지나니까 X축을 접하는. 됐어? 그러면 얘의 중심은 이, 사가 된다라는 거지. 이, 사. 그래서 얘는 원의 방정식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알제곱 십육이 되고요. 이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 원에서 이 원을 빼준 게 바로 두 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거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사에 y제곱 마이너스 팔와이 더하기 십육은 십육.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육. 얘네들을 변변 빼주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사라지면서 남는 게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이다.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다 라는 거. 됐죠? 지울게요.